자, 우리나라의 전통 생명 기술을 보도록 할게요. 자, 우리나라의 전통 생명 기술 하면은 발효식품 얘기가 제일 많이 나와요. 그래서 거의 그냥 발효식품에 대한 원리를 아는 거, 뭐 효능을 아는 거, 자, 이런 게 이제 문제에 나오겠죠. 자, 대표적인 거 이제 된장과 고추장이에요. 그러면 이제 된장이라는 걸 어떻게 만들었느냐? 자, 요것도 나와요. 그래서 된장은 삶은 콩을 으깨가지고 뭉쳐서 발효하고 오랫동안 말린 메주를 이용한다. 그래서 삶은 콩을 으깨가지고 메주를 만드는데 요 메주가 자, 요런 식으로 이렇게 네모나게 벽돌 모양으로 만들죠. 그래서 벽돌 모양으로 해서 햇볕에 계속 오랜 시간 말려요. 그 메주를 어떻게 물에 담가요. 물에 담가서 소금물에 담가서 한 2달 동안 놔두게 되면은 그 물이 뭐가 되는 거예요? 간장이 되는 거죠. 그래서 그 간장은 또 따로 쓰고 그 메주만 꺼내가지고 또 으깨가지고 만든 게 바로 된장이에요. 그래서 된장은 오랜 시간, 장기간 이제 발효를 시켜서 그것도 풍미를 더할 수가 있죠. 그래서 우리가 천연 조미료로 또 많이 쓰고 저장성도 우수하다. 자, 그런데 여기에 이제 효과, 항암 효과, 간 기능 회복, 뭐 간 해독, 노화 방지, 뭐 여러 가지의 효과를 가져요. 게다가 이제 콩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단백질 기능도 우수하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고추장을 보도록 하죠. 영양학적으로 우수한 식품이에요. 근데 이 고추장은 고춧가루를 이용해서 만들기 때문에 이 고춧가루에 우리가 캡사이신 성분이라고 해서 고추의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게 체지방 분해 효과가 있죠. 그래서 비만 예방과 치료에도 도움이 된다라는 말이 고추장에서는 항상 따라 나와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김치를 보죠. 자, 김치는 채소를 소금에 절여 여러 가지 양념으로 넣고 버무려 발효했다. 자, 그런데 이 김치라는 거는 여기도 나와 있지만 식이섬유소를 많이 함유하고 있어요. 그래서 김치가 발효하면서 뭐 유산균, 젖산, 비타민C, 미네랄 등도 많이 생기고, 그리고 이 식이섬유소라는 거는 배추에 가지고 있는 배추 줄기 같은 거잖아요. 그럼 이 식이섬유소가 장내에 독소도 제거를 해주고요. 더 크게 나아가서는 뭐 대장암의 예방까지도 할 수 있는 게 바로 이제 식이섬유소죠. 그게 바로 이제 밑에 나오는 거예요. 장내 독성 물질을 억제하고 암 확장을 막아준다. 자, 그 다음에 마지막 젓갈을 보도록 할게요. 뭐 생선의 살, 알, 창자 등을 이제 소금에 절여서 오랜 시간 숙성해가지고, 자, 우리가 새우젓, 명란젓, 멸치젓 등으로 다양하게 만들어서 사용을 하는데, 이게 생선 뼈 자체를 다 이용하는 거기 때문에 칼슘 함량이 높고요. 유산균, 비타민, 무기질 등이 풍부하다라는 또 특징이 생겨요.